안녕하세요. 엉뚱한 놈입니다. 어, 지난 사월 팔일에 미국 일식 있었잖아요. 그때 미국 우주기업 스페이스X가 우주에서 촬영했다는 영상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보도했다는 내용이고요. 이걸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음성은 다 줄였고요. 어차피 소리는 없어요. 음악만 있어가지고 이걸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점을 특이하다고 할까요? 물론 이걸 보고 있는 일반인 분들은 아, 신기하다 이렇게 보고 있겠지만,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신기하고, 어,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아, 이거는 결국 조작된 내용이구나. 그 부분을 저희가 함께 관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부분인지 자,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을 한번 잘 볼까요? 어느 부분이냐면요. 여기 지금 이렇게 태양광 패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죠. 이 태양광 패널이 움직이고 있다. 움직이고 있다. 자, 한번 볼까요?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움직이고 있나요? 안 움직이고 있나요? 지금 이 태양광 패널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태양광 패널이 현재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어? 이거 뭐죠? 자, 왜 움직이고 있을까요? 자, 태양광 패널 움직인다. 그렇죠. 움직였죠. 움직이면 어떤 거죠? 자, 일 번 우주에 저항이 있다. 그렇죠. 우주에 저항이 있다죠. 자, 이 번 무한정으로. 그렇죠. 무한 저항이 있다면, 저항이 있다면 궤도 운동, 운동을 할 수 없다. 그렇겠죠? 저항이 있다면 무한 궤도 운동을 할 수 없다. 그리고 자, 삼 번 또 뭐가 있죠? 무한 궤도 운동을 하려면, 운동을 하려면 동력이 필요하다. 무한 동력이 필요하다. 자, 여기서 질문입니다. 인공위성은, 인공위성은 동력이 없다. 최초 움직이는 속도가, 최초 속도가 칠, 칠에서 팔 킬로미터. 최초 속도가 칠에서 팔 킬로미터 per sec. 초당 칠에서 팔 킬로미터를 넘게 되면 지구를 무한 궤도 운동을 한다. 자, 이게 인공위성입니다. 결국, 결국 저항이 있다면, 저항이 있다면 인공위성은 그 존재를, 그 존재성을 잃어버리고 추락하고 말 것이다. 얼마나 빨리 가는 걸까요? 응? 추락하고 말 것이다. 그렇죠. 자, 결국 저항이 있다면 인공위성은 그 존재성을 잃어버리고 추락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무한하게 움직이고 있죠. 초당 칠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 태양광 패널이 움직이고 있는데 어떤 마찰이 있기 때문에 지금 태양광 패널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까요? 마지막으로 시청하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